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낙동강에서, 예, 낙동강 하면 또 떠오르는 노래들이 있는데 그 노래를 또 제가 또 하고 싶었는데 우리 멤버들이 또 다 해버리더라고요. <laughs> 예. 에? 한 번 더 해달라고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네, 아유, 행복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이 의식의 흐름대로 이 낙동강을 보니까 떠오르는 노래가 있는데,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짜자자짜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아, 노래도 절로 나오는 이렇게 낙동강 앞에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니 아까 전에 혁진이 형이 처녀뱃사공을 부르다가 말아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하이라이트 부분 있잖아요, 그죠? 자, 우리 그 부분을 한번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큰애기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해야 해야 노를 쳐라 삿대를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 부분까지 혁진이 형이 분명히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뒤에서 너무 이게 몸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제가 한 곡 좀 해봤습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비도 오니까 소리를 하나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경치를 보면서 사철가라는 대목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임새 할 줄 아시는 분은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곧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 한심하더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계절이 지날수록 저희도 그리고 저도 세월이 흘러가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세월을 다들 그냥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